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오늘은 콜라 주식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요즘 코카콜라가 삼월 폭락 이후 사 개월이 지난 아직까지도 너무 싸니까요. 우리는 잘 모르는 기업이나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점에서 코카콜라는 우리가 너무나도 자신있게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종목입니다. 하지만 소비자가 아닌 투자자로서 투자하는 기업의 경쟁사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물론 저도 직접 찾아보기 전까지는 아 무슨 펩시야 됐어 하고 관심조차 없었는데요. 그럴만도 한 것이 이 코카콜라의 점유율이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곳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국내 음료 시장 점유율은 당연히 일 위이고 점유율 사십오 퍼센트인 코카콜라에 비해 펩시는 그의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십일 퍼센트로 이 위도 아닌 삼 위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탄산음료 점유율로 넓혀보면 일 위인 코카콜라는 오십이 퍼센트, 이 위인 펩시는 이십 퍼센트로 이 격차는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전체 매출 규모로 보면요. 오히려 펩시가 코카콜라의 두 배 가까이 더 큰 매출 규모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펩시는 전 세계 food and beverage 업계 매출 이 위를 자랑하고 코카콜라는 이보다 한참 뒤처지는 구 위입니다. 참고로 일 위는 네슬레입니다. 여러분도 다들 아시다시피 코카콜라는 스프라이트, 환타 등의 탄산음료와 물, 주스, 커피, 티 이렇게 음료 산업에서 한 우물을 파고 있잖아요. 근데 펩시의 사업은 음료만 보면 코카콜라와 똑같은데 얘네는 음료만 있는 게 아니라 스낵 사업부가 따로 있어요. 어, 이 스낵 사업부를 무시할 수 없는 게 레이스나 치토스의 대표 브랜드를 가진 이 프리토레이라는 자회사가요. 미국 감자칩 시장의 무려 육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업계 최고의 회사입니다. 펩시가 콜라에서는 못한 일 등을 여기서 했죠. 그래서 코카콜라가 음료라는 바구니에 모든 계란을 담을 때 펩시는 어차피 우리가 음료에서는 코카콜라를 못 이겨 라는 걸 일찌감치 깨닫고 다른 살 길을 뚫어 놓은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얘네는 이제 코카콜라가 넘사벽 일 등 브랜드라도 상관이 없는 거죠. 왜냐면 종합 에프앤비 기업인 얘네의 경쟁자는 이제 더이상 코카콜라가 아닌 네슬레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가 펩시 주식의 첫 번째 메리트입니다. 코카콜라의 매출 구조는 집안 매출에 해당하는 비투씨 비즈니스와 레스토랑이나 술집, 경기장 등 집 밖, 즉 away from home 매출에 해당하는 비투비 비즈니스가 거의 오십 대 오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이번에 코로나로 전 세계인들이 집안에 갇혀 있었잖아요. 이러면서 이 away from home 매출이 엄청나게 타격을 입었죠. 이에 비해 펩시는 음료수 비중이 전체 매출의 절반도 되지 않고 타격을 입을 매출이 코카콜라보다 훨씬 적었죠. 이번 미국의 락다운으로 집 안에서 스낵 소비도 늘었죠. 그래서 코카콜라 매출이 이번에 이십오 퍼센트가 빠질 동안 펩시는 매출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내려갔는데 거기서 과자 매출이 또 사 퍼센트 늘면서 결론적으로는 삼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은 거죠. 이 결과가 고스란히 반영이 되어서 펩시의 코로나 이피에스 감소는 코카콜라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았고 주가 회복도 거의 다 되어서 코카콜라가 일 년 전에 비해 팔 퍼센트 하락하였을 때 펩시는 오히려 사 퍼센트 증가하였죠.
물론 지금 코로나 사태 같은 건 아주 특수한 케이스지만 나중에 이 음료 산업이 다른 방식으로 타격을 입게 되더라도 나머지 다른 사업 부문으로 매출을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주가를 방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펩시 주식이 코카콜라보다 나은 두 번째 이유는 성장성입니다. 코카콜라는 이미 전 세계에 딱 한 군데 빼고는 오래전에 다 진출을 한 상황이에요. 이 한 군데 나라는 어딘지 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마켓별로도 성장률이 아시아를 제외하면은 정체이거나 아주 낮은 편이에요. 하지만 펩시는 아직 매출의 오십팔 퍼센트가 미국에서 오고 있어서 다른 마켓에서의 성숙도가 상대적으로 많이 낮은 편이라 아직까지도 다양한 지역에서 성장을 계속하고 있고요. 이 그래프는 두 회사의 오 년간의 마켓별 점유율 변화를 나타낸 것인데요. 빨간색은 당연히 코카콜라, 파란색은 펩시겠죠? 이 원의 크기가 점유율이고요. 빨간색 원들이 전반적으로 훨씬 더 크죠, 아직은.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이 세로축은 각 브랜드의 점유율 변화인데 이 점선 아래로 내려갈수록 점유율 하락이 컸다는 말이에요. 최근 물 대체 음료라든지 이제 더 이상 콜라뿐만이 아닌 기타 다양한 음료들이 많이 개발이 되면서 둘 다 전반적으로 점유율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지만 코카콜라가 펩시보다 훨씬 더 하락폭이 컸죠. 그리고 이 가로축은 각 마켓의 음료 시장 성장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왼쪽이 성장률 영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규모가 더 많이 커지고 있는 마켓이에요. 그래서 마켓이 계속 자라나고 있는 이 두 지역을 보면은 펩시는 점유율 하락이 아주 미미하거나 오히려 점유율이 늘고 있어요. 여기에 펩시에게 콜라만큼이나 중요한 감자칩 마켓도 향후 오 년간 이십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최근 십오 년간의 매출 흐름도 한번 볼게요. 여기에 이 정체 구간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고요. 이때도 회복은 펩시가 더 빨리 되었네요. 그리고 코카콜라는 최근 한 십 년 동안 매출이 꾸준히 줄어드는 추세예요. 작년에는 좀 오르긴 했지만 이건 코카콜라의 내부적인 요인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배달 앱 붐으로 인해서 콜라 수요 전체가 늘게 된 거고요. 이에 비해 펩시는 최근 오 년간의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었죠. 여기서 보면 코카콜라의 매출 등락폭이 펩시보다 더 크다는 것을 볼 수 있어서 펩시가 좀 더 스테이블한 매출 성장을 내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 오 년간의 주가 흐름을 보면 초반에는 코카콜라가 우세했지만 최근 사 년간은 전반적으로 펩시가 떨어질 땐 덜 떨어지고 오를 땐 더 올라서 수익률이 코카콜라보다 더 좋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번에 코로나 위기를 대처하는 이 두 기업들의 전략을 보면서 펩시에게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많이 호감이 가게 되었는데요. 세계 최대 광고주 중 하나인 코카콜라는 이번에 전 세계적으로 광고비를 한동안 대폭 줄이겠다고 선언했었죠. 물론 소셜미디어 광고를 한 달 동안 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건 미국의 흑인 폭동 관련 인종차별에 반대하기 위해서였지만 어쨌든 광고비 삭감 계획도 있었는데 잘 됐다 싶었겠죠?
이런 식으로 코카콜라는 마케팅 비용을 대폭 삭감하며 cost reduction으로 위기 상황을 좀 개선하겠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이에 비해 펩시는 홈 딜리버리 전용 플랫폼을 발빠르게 런칭하면서 새로운 revenue stream을 창출하죠. 뭔가 좀 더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대응으로 보이지 않나요? 코카콜라는 뉴욕 익스체인지에 펩시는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둘 다 베타 영 점 육의 안정적인 경기 방어주인데요. 현재는 코카콜라의 가격 회복이 안 되어서 피이알과 배당률이 상대적으로 좀 더 나은 것처럼 보이지만 가격 회복이 된다고 치면 펩시와 별 차이가 없을 듯 하고요. 배당 성장률에서는 펩시가 확실히 더 우세한 듯하네요. 그리고 최근 삼 년간의 피이알 추세는 둘 다 비슷한 흐름이었지만 작년부터 굉장히 플랫한 코카콜라 대비해서 펩시는 서서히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저는 앞으로 펩시 주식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코카콜라를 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할인 중이니까요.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게 코카콜라는 사업이 정상적으로 리커버리 되려면 이, 삼 년 정도는 걸릴 것 같다라고 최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최소 이, 삼 년 보유하실 게 아니라면 매수는 좀 고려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백 년에 걸친 라이벌 구도를 서서히 정리하며 지금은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는 펩시와 코카콜라. 펩시의 성장성이 더 기대는 되지만 그렇다고 코카콜라의 브랜드 파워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둘 다 사려고 합니다. 지금은 코카콜라가 할인 중이니 가격 회복되기 전까지는 코카콜라를 위주로 사고 또 나중에 코카콜라가 잘 나가고 펩시가 잠시 못 나갈 때 그때는 펩시를 위주로 살 거고요. 물론 앞으로 건강한 식습관에 대한 관심이 더욱 늘어날 것이라서 콜라의 수요는 더 줄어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식적으로 그렇다고 우리가 영화 볼 때 콜라나 팝콘 대신 뭐 아보카도 샐러드 이런 걸 먹진 않을 거잖아요. 또 저도 건강해지고 싶지만 콜라 없는 치킨이나 콜라 없는 피자 뭐 이런 거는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워렌 버핏도 매일 콜라 마시는데 아직 건강히 잘 살아계시잖아요. 그리고 대신 슈가 프리 음료들의 수요는 훨씬 늘어날 것이라서 전체적인 음료 시장이 타격을 입진 않을 거라 생각되고요. 코카콜라는 미니 사이즈 패키지 비중을 늘리고 슈가 레벨을 차츰 줄여나가는 데 노력을 쏟고 있으며 펩시 또한 daily nutrition 상품 개발에 노력을 쏟으며 둘 다 시장 변화에 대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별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딜리버리 마켓의 성장 또한 우리 콜라 회사들에게 또 다른 매출 성장의 길을 열어주고 있고요. 한 가지 좀 안 좋은 게 있다면 이런 필수 소비재 회사들의 주식은 아주 아주 지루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사놓고 아예 안 쳐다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이나믹한 성장주들이나 큐큐큐가 무너져 내릴 때 이들을 보완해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지켜줄 주식들 중에 하나임은 확실합니다. 참고로 코카콜라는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다는 것과 환타는 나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드린 영상이 여러분들의 펩시의 재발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와 건강한 치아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